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시는 크신 은혜가 이 아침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사명을 다 이루었다는 순종의 마지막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신적 수동태라고도 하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 다 이루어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다 이루었다와 다 이루어졌다라는 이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지요. 여러분, 사명이란 무엇입니까? 그리고 성경이란 무엇입니까? 사명이라는 미션이라는 말도 있지요. 이것은 임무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사명이 맡겨질 때 그 사명을 그 사람에게 맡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자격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어떤 자격이 있었을까요? 하나님이신 그분, 하나님이신 그분이기 때문에 전지전능함에 있어서 모든 것을 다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어떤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인간의 몸을 이 땅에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철저한 인간으로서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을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내신 거죠. 그런데 이 순종하시는 그 예수님에게 어떤 자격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이지만 그분은 사람으로서 죄 없는, 유일하게 죄 없는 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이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를 제이 아담이라고 하였습니다. 첫 번째 아담은 죄로 그 인생이 끝났지만 두 번째 오시는 아담은 그 죄를 지고 모든 것을 해결하시고 갔다. 첫 번째 아담이나 두 번째 아담이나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이고 하나님의 본체였다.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첫 번째 아담, 하나님의 본체로서 예수님 두 번째 아담. 예수님은 그러한 자격이 있기에 임무를 받기에 충만하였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크리스찬으로서 우리의 삶. 크리스찬이라는 뜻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쟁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예수쟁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예수쟁이는 어떠한 자격이 있을까요? 이겁니다. 너는 나를 따라도 돼. 예요.
세례를 받고 예수님, 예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낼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사명으로서 다 이루셨고 또 신적 수동태로서 성경의 말씀을 다 성, 성경의 말씀이 성취되었습니다. 크리스찬으로서 부름받은 여러분들이요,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자격이 있음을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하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예수님으로부터, 성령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세례받, 세례받은 자로서 이 땅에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 그분의 삶을 따라가야 하는, 십자가의 삶을 따라가야 하는 사명이 있다. 그 임무가 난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있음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조건에 합당한 거예요. 그 조건은 바로 무엇입니까? 유일한 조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여러분들은 그 이름으로 누군가를 섬기며, 여러분들은 누군가를 위하여 중보할 수 있는 자격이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격으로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그 사명으로서 이 성취를, 이 십자가의 사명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두 번째는 다 이루어졌다라는 신적 수동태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디서 우리가 찾을 수 있냐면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자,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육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그 영혼이 떠나가, 떠나갔을 때 로마 군인들이 왔습니다. 사람들이 부탁을 해요. 안식일날 십자가에 시체가 달려있는 것은 부정하니까 저걸 치워달라. 빨리 죽여야 했겠죠. 그래서 다리를 부러뜨려서 더 축 늘어뜨리게 해서 빨리 죽이게 하는 방법을 사용하려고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른편 왼쪽에 있는 사람들은 다리가 부러짐을 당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했습니까? 다리가 꺾이지 않았습니다. 이 성경에 대한 말씀의 응답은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육 절과 시편 삼십사 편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이 이미 구약에 예언되었어요. 그러면 우리의 삶을 반영할 때 우리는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될까요? 성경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믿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미리 말씀한 예언이고 또 성경이라고 하는 오래된 약속으로서 또 새로운 약속으로서의 약속을 믿는 우리는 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내가 너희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구하라. 능치 못함이 없을 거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은 성경입니다. 이 성경의 역사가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쓰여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사명과 또 성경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명을 받은 자로서, 그 조건에 합당한 자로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 성경의 말씀의 예언이 성취되었다라는 의미에서 하나님의 의지. 오늘 하나님은, 예수님은 다 이루셨고 다 이루어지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고 또 교회의 성도로 불러주신 주님, 우리가 사명에 합당한 크리스찬으로서, 예수쟁이로서, 믿음 있는 사람으로서 사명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부르심에 기록된 성경이 이루어지는 성취되는 삶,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명령이오니 그것을 따르는 순종으로, 그것이 이루어지는 통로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만나서 예배하지 못하는 시간이 지나가면서 혹시 여러분 불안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얼마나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고 함께 모이고 싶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분명하십시오. 이것은 박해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감당해야 내야 될 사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원거리에 떨어져 있지만 더욱 더 함께 같이 모여 있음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 병들어 있는 사람과 수고하고 노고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회복되는 것은 믿음 있는 사람들의 기도를 통하여 이루어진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입니다. 이 놀라운 성취가 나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하여 예배하는 예배자의 마음의 중심, 그 안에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이것이 축복으로, 이것이 우리 자녀들이 우리 자녀들이 받아야 될 마땅한 부모로부터 받아야 될 유업으로, 유산으로 남겨지기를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사명을 이루어내는 사람으로서, 믿음 있는 사람으로서 정신 차리고 흔들리지 않고 불안하지 않는 주의 성도의 삶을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예언의 성취의 신적 수동태 삶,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도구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그것이 흔들리지 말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예수님의 이름 안에 있음을 믿사오니 그 이름의 능력으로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함께 사도신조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 개인 기도를 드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